안녕하세요. 컴퓨터 스마트폰 꿀팁 채널 맨날 수리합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한 걸 들고 왔습니다. 바로 카톡방에서 삭제된 남의 글을 몰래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내가 내 걸 지운 게 아니라 상대방이 지운 카톡을 보는 방법이죠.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이 삭제된 메시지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린다고 했고 오늘은 그 두 번째 방법입니다. 혹시 이번 영상으로 안 되시는 분들은 저번 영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쪽이 언젠가 막힐 수 있고 특정 폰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은 어플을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안드로이드 기준에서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합니다. 플레이스토어 접속. 그 다음에 여기다가 노티스토리, 노티스토리를 검색합니다. 이렇게 모든 알림을 한눈에 클릭, 설치해줍니다. 열기, 열기 클릭. 요거는 이따 설명드릴게요. 일단 확인. 노티스토리를 찾습니다. 영어로 노티스토리, 핑크색 종이죠. 이거를 클릭해서 이런 창이 뜨면 허용을 눌러줍니다. 허용. 노티스토리가 파란색으로 허용이 됐죠. 이제 뒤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알림받을 앱을 선택을 해줍니다. 앱 선택하기. 우리는 카카오톡을 해줄 거죠? 이렇게 해서 빨간색으로 on이 돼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회색으로 돼 있으면 클릭해서 켜줍니다. 근데 뭐 굳이 메시지나 카카오스토리, 쿠팡 이런 것들까지 알림받을 필요는 없죠. 이거에 대해서 그냥 전체 선택 한번 해주고 전체 취소 다 끈 다음에 카카오톡에 대해서만 켜주시면 깔끔하겠죠? 이 상태에서 저장. 이거는 그냥 매뉴얼인데요. 뭐 천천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넘겨볼게요. 자, 여기까지 온 다음에 시작하기. Floating 설정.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Floating이 뭐냐, 그 스마트폰 화면에 약간 손톱만 해가지고 동그란 아이콘이 왔다 갔다 떠다니는 걸 종종 볼 수 있는데 그런 기능을 말합니다. 굳이 뭐 이거를 그렇게 자주 쓸 일은 없기 때문에 사용 안함 클릭. 그렇게 해서 설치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여기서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홈 화면으로 빠져나와서 제가 카톡이 두 개인데 듀얼 카톡에서 제 본 카톡으로 한번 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듀얼 카톡 실행 후 이거는 여러분들의 지인하고 테스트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이성 친구한테 술김에 사랑 고백을 했다고 쳐봅시다. 뭐 누구야? 사실 널 좋아해. 이 바보. 하고서 이렇게 보냈어요.
그러면 이제 본 카톡에서 이렇게 보일 수 있겠죠. 근데 앞만 봐도 이불킥이라 바로 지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삭제. 그러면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 확인, 삭제. 이렇게 하면 삭제된 메시지. 그러면 상대방, 짝사랑하는 상대방의 카톡에게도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뜨죠. 이거를 클릭해도 이렇게 보이지 않는 모습이죠. 하지만 알고 봤더니 상대방도 나를 좋아해요. 그래서 내심 기대하고 이렇게 해서 노티스토리, 노티스토리를 클릭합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해서 딱 뜨죠. 맨날 수리아가 누구야 사실 널 좋아해, 이 바보. 이렇게 해서 분명 지웠는데 나는 볼 수 있죠. 그럼 이렇게 해서 서로의 마음이 확인되고 결혼까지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뭐 지금 설명드린 거는 아주 좋은 케이스고, 뭐 상사 욕을 했다든지 뭐 국가 기밀 등을 누설했다든지 이런 건 이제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카톡의 삭제 기능만 믿지 말고 카톡 상대방이나 내용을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혹시 이 어플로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맨날 수리아는 이렇게 스마트폰과 피씨 꿀팁을 전문으로 하는 채널입니다. 뿐만 아니라 피씨 고장 게시판과 카페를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 댓글에 링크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좋아요 구독했더니 엔지니어가 되는 채널 맨날 수리아였습니다.
난 늘 수리야, 맨날 수리야.